그러면 여러분들의 도전 낭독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와.
네, 여러분들의 <laughs> 목소리로 도전을 들을 텐데요.
<laughs>
먼저 우리 김가희 도생님 준비해 주신 도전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말씀 준비해 주셨죠?
네, 제가 준비한 도전 말씀은 8편 100장입니다.
잠시 같이 펴볼까요? 도전 8편 100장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편 100장. 지금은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 때. 하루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니 이러하니라. 사지 당황은 제어 천지요 필부 제어이니라. 연이나 무인이면 무천지고로 천지 생인하여 용인하나니 이 인생으로 불참어 천지 용인지시면 하가왈 인생우와 일이 흥왕하게 됨은 천지에 달려있는 것이요 반드시 사람에게 달린 것은 아니니라. 그러나 사람이 없으면 천지도 또한 없는 것과 같으므로 천지가 사람을 낳아 사람을 쓰나니 사람으로 태어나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 이때에 참여하지 못하면 어찌 그것을 인생이라 할 수 있겠느냐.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 8편 100장 하면은 우리 증산도 도생님들이 참 좋아하는 성구인데 가희 도생님께는 이 성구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이 도전 성구 말씀을 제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서 상제님 신앙을 하면서 왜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지 그런 것들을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 마음으로 이해됐던 거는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래서 사람이 낫고 이래서 우리가 지금 천지 일을 하는구나. 내가 할 일은 이거구나. 내 사명은 이거구나 해서 이렇게
내 사명은 이거구나. <laughs> 이야, 멋있네요.
이 8편 100장 말씀을 항상 암송하고 제가 다시 나태해질 때마다, 힘들 때마다 읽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그 가희 도생님이 읽으신 성구를 이렇게 들으니까 옛날부터 이렇게 우리 동양에서는 하늘을 아버지로 땅을 어머니로 이렇게 모시는 그런 천지부모 사상이 있었잖아요. 나란 존재는 천지의 자녀고 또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 이때 내가 참여할 수 있고 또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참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더 이렇게 오늘 하루하루를 가볍게 살아야 되겠다, 값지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준영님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네. 저는 이제 가희 도생님이 내 사명이다 이걸 딱 말씀하시는 순간 지금 가희 도생이 20살이신 거잖아요.
네네.
제가 뭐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이제 인생에는 두 가지 중요한 날이 있는데 하나는 내가 태어난 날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내가 왜 태어났는지 깨닫게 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벌써 이제 가희 도생님이 이제 자신의 이제 <laughs> 삶을 깨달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는 와, 이거 <laughs> 분발해야겠네요, 저희도.
20대인데도? <laughs> 맞습니다.
네.